이렇게 자유를 억압하는 전제정은 일찌감치 선택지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이제 자유가 허용된 정치체제인 공화정을 따져볼 차례입니다. 몽테스키외가 살았던 당시에 가장 현실적인 공화정 사례가 영국 의회주의였습니다. 몽테스키외가 고등법원장의 직위를 팔고 파리로 이주한 다음에 영국에 십팔 개월 체류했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는 유럽 여러 나라를 여행하면서 각국의 정치체제를 눈여겨보았는데 실제로 자유를 보장하고 있던 가장 모범적인 사례가 영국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국의 체제를 그대로 프랑스로 도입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선 프랑스와 영국은 체질이 다른 나라이며 문화가 다른 국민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무작정 똑같은 것을 그대로 들여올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더구나 몽테스키외가 볼 때 영국 정치제도에는 결정적인 하자가 있었습니다. 영국이 비록 자유가 보장되는 편이긴 했지만 결코 완성품은 아니었던 것이죠. 영국은 십칠 세기부터 십팔 세기 초반만 하더라도 군주정을 지지하는 왕당파와 공화정을 지지하는 의회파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이 십사 세가 전쟁을 자주 벌이게 되면서 영국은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고 일련의 대규모 전쟁들을 거치면서 영국 내부 정치체제의 변화가 발생합니다. 영국의 내부 사정은 나중에 홉스를 다룰 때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왕당파와 의회파의 대립은 어느새 행정부와 입법부의 대립으로 그 양상이 바뀌어 버립니다. 이전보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정치체제의 모습에 가까워진 것이죠. 하지만 중대한 전쟁을 자주 겪다 보니 행정부의 권한이 막강해졌습니다. 늘 외부와의 전쟁은 비상사태를 야기하고 이런 상황은 통치 권력을 강화시키니까요. 이렇게 영국은 행정부와 입법부가 분리되어 있었지만 행정부는 너무나 강해진 상태였습니다. 행정부와 입법부의 분립은 앞서 말씀드린 로크의 구상이었습니다. 그는 몽테스키외보다 먼저 행정권, 입법권, 사법권을 분류한 사람입니다. 로크와 몽테스키외의 결정적인 차이는 로크는 사법권을 행정권의 일부로 생각하여 이권 분립을 주장한 것이었고, 몽테스키외는 사법권을 별도로 떼어내어 삼권 분립을 주장한 것이죠. 몽테스키외는 이 점을 비판했습니다. 전제정이 문제였던 것은 그 거대한 힘 때문입니다. 즉, 거대한 권력을 가진 행정부가 문제의 근원입니다. 행정부가 너무 강해서 자기 마음대로 한다면 그것이 전제정치와 도대체 무엇이 다르냐 이거죠. 그는 행정부의 권력을 제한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행정부의 권력, 즉 공권력이 곧바로 일반 국민에게 작용하게 되면 일반 국민 개개인은 이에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지켜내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아줄 완충장치가 필요합니다. 몽테스키외가 생각한 완충장치는 귀족, 법, 제도, 전통 이런 것들입니다. 결국 국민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귀족도 필요하고 법의 정신도 필요하며 결정적으로 사법부가 행정부로부터 독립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행정부의 권력자가 누군가를 고발하고 그 판결까지 내려버린다면 자기와 뜻이 맞지 않는 사람들을 모조리 숙청하고 사형시켜도 막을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결코 자유가 보장될 수가 없습니다. 그는 행정부의 이런 독단을 막으려면 입법부와 사법부가 각자 견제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삼권분립이 나오는데, 여기서 삼권분립이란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전체 권력의 삼분의 일씩 나눠 갖는다는 기계적인 삼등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입법부와 사법부가 행정부의 권력을 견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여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몽테스키외는 세 가지 정치체제 중에서 자유가 보장되지 않은 정치체제인 전제정을 소거하는 데까지 일 번 작업을 끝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번 작업을 해야겠죠. 우선 전제정이 아닌 공화정과 군주정은 삼권 분립이 가능한 정치체제입니다. 이 두 가지 정치체제는 첫 번째 기준인 자유보장까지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공화정과 군주정 둘 중에 어느 것이 현재 악화된 프랑스의 재정을 잘 해결할 수 있는지, 또 이 둘 중에 당시 프랑스 사람들의 몸에 맞는 관습법과 어느 것이 더 조화로운지를 찾는 것입니다. 그는 공화정과 군주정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을 각각 제시합니다.